안녕하세요. 저는 Una Moglie Coreana입니다. 저는 이탈리아 밀라노 교외에서 이탈리아인 남편과 함께 거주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남편이 옆 동네 바의 브리오시가 맛있다고 해서 산책 겸사해서 옆 동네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집 근처에는 밭이 많은데요. 주로 옥수수를 재배합니다. 그런데 사방에 옥수수를 키우지만 의외로 슈퍼마켓에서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이유는 사람이 먹을 식량으로 재배하는 것이 아니고 소의 사료로 쓰기 위해 재배해서 그렇습니다. 밀라노는 알프스 산맥 근처에 있는 내륙 도시이다 보니 주로 어류보다는 육류 소비를 많이 합니다. 저희 집 주변만 해도 수많은 소농장이 있는데요. 이 소들에게 공급하는 사료를 키우는 것입니다. 이 농장에서는 고기나 치즈를 생산해서 정육점에 납품을 하기도 하지만 근처 식당에 납품을 하기도 합니다. 즉, 옥수수, 소, 식당 이런 순으로 공급이 되는 셈이지요. 덕분에 동네에는 근처에서 생산한 품질 좋은 고기로 요리하는 미슐랭 스타 식당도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여러 건물들이 보이는데요. 바로 동네 공동묘지입니다. 한국에는 공동묘지가 대부분 거주지와 멀리 떨어진 산에 있는데요. 이탈리아에서는 공동묘지는 거주지 근처에 있습니다. 한국과는 정반대인데요. 사랑하는 이를 기억하고자 자주 찾아보기에는 좋은 위치입니다. 돈이 있으신 분들은 저렇게 크게 작은 건물을 지어 가족끼리 합장을 하고요. 아니면 일부는 한국의 추모공원처럼 유골함을 넣는 작은 공간에 이름과 생년월일 등을 간단히 새겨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크게 가족묘를 짓든 따로 가족묘에 들어가든 주로 화장을 하고 유골을 보관합니다. 매년 11월 1일이 되면 모든 성인의 날이라고 해서 그날 많은 이탈리아인들이 청소도구와 꽃을 들고 묘지를 찾습니다. 주로 부모님 등 가족들의 묘를 찾아 빗자루로 먼지를 쓸고 화병에 꽃을 꽂아둡니다. 한국에서 추석 전에 조상의 산소를 찾아 벌초를 하는 것과 비슷한 의미입니다. 다만 접근성이 좋은 묘지에 가서 빗자루로 약간의 청소를 하기 때문에 벌초보다는 일이 훨씬 간단합니다. 묘지 이야기가 나왔으니 이번엔 관련된 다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보통 어떤 분이 돌아가시면 성당에서 가족과 지인들이 모여 장례식을 지내고 묘지로 갑니다. 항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 장례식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오후 3시에 맞춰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성당에서는 그 시간에 맞춰 조종을 울립니다. 다음에 성당의 종소리에 대해서도 따로 포스팅할 예정인데요. 일반적으로 시각을 알려주는 종소리와 달리 낮고 천천하게 쳐서 한 사람의 죽음을 애도합니다. 그리고 동네 골목에 있는 게시판과 지역신문에 부고를 냅니다. 그런데 이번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너무 많은 이들이 한 번에 돌아가시는 바람에 초기에는 조종을 울리다가 나중에는 조종을 멈췄습니다. 장례식을 한번 치를 때마다 조종을 울리면 주민들은 하루 종일 조종 소리를 들어야 하거든요. 안 그래도 심리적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공포심을 조장하지 않기 위해 당분간 조종을 치지 않기로 했습니다. 어느 정도 안정이 된 6월인 지금은 조금은 다시 칩니다. 이탈리아의 노인 인구가 전체의 4분의 1 정도로 많기 때문에 평소에는 조종 소리를 예사로 흘려들었었는데요. 그때는 진짜 종이 한 번 칠 때마다 가슴을 후벼 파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이탈리아에서 5년간 살면서 조종은 거의 매일 들었는데 결혼식을 알리는 경쾌한 종소리는 단 두 번 들었습니다. 모두가 결혼식과 장례식을 성당에서 하는 것은 아니지만 결혼하는 젊은이들은 줄고 노인 인구가 증가하는 현실을 보여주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사실 그러고 보니 이번에 이탈리아에서 사망자가 많이 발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노인 인구가 많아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한 사망자의 평균 연령이 80세인데요. 이는 그만큼 바이러스에 취약한 연령의 인구가 많아서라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많은 가정에서 맞벌이를 하기 때문에 부모님이 나이가 드시면 집에서 돌보아 드릴 수가 없고 보통 요양원에 모십니다. 이러한 요양원에서의 집단 감염이 사망자가 많이 발생한 결정적 이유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도 얼마 전까지 빈집이 두 채가 있었는데요. 두 집 다 사시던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그렇습니다. 지금은 두 집 다 새로 이사 왔는데 이분들도 모두 노인이십니다.
그렇다면 이탈리아의 노인 인구가 많고 젊은이들이 결혼을 하지 않고 아기를 낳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원인은 한국과 유사합니다. 치솟는 부동산 값과 불안정한 일자리와 소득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높은 부동산 값에 무게가 더 실린다면 이곳은 일자리와 소득의 무게가 더 실리는 것 같습니다. 이탈리아에는 경직된 노동법으로 악명이 높은데요. 한때는 노동자를 보호하는 법이었지만 지금은 이 법 때문에 오히려 노동 환경이 악화되었습니다. 한번 채용하면 해고하기가 거의 불가능한 이 법을 피하고자 이탈리아의 여러 회사들이 일부 매니저 직급 이상만 빼고 일반 직원들은 대부분 파견 회사를 통해 채용합니다. 한국은 파견직이 일부 단순 노동이나 신입 직원 등에 한정되어 있다면 이곳에서는 일반 대학을 졸업하고도 프론트 업무가 아닌 백오피스 일을 한다면 파견직으로 채용됩니다. 그러다 보니 오히려 해고하기가 너무나 쉬워져 버렸습니다. 거기에 한국과는 달리 매년 호봉이 오르지 않고 그대로입니다. 물가는 해마다 오르는데 월급이 오르지 않으면 점점 살기가 어려워지는 것이죠. 이 파견직에 또 다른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고질적인 문제인 비효율성이 큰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원청인 회사에서는 자주 파견회사를 바꾸다 보니 한 업무에 대한 연속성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일을 하다가 프린트기가 고장이 나도 프린트기를 관리하던 회사가 5번이나 바뀌다 보니 누가 설치했는지도 과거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이러니 한번 수리를 하려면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립니다. 거기에 원청이 파트별로 다른 파견회사를 고용하는 바람에 어떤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하려면 서로 조율하는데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걸리고 진행이 돼도 서로 손발이 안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부에서는 이탈리아 사람들이 일을 안 하고 게으르다고 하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 이들도 일은 합니다. 다만 구조적인 문제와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지 않는 점, 그리고 부정부패와 사내 정치 등으로 인해 비효율적일 뿐입니다. 사실 한국 사람들이 이탈리아 사람들이 일하는 것을 보면 너무나 비효율적으로 일하는 것에 깜짝 놀라고, 그런데 이렇게 일을 하면서 기술력이 뛰어난 제품을 만들어내는 것을 보고 다시 놀랍니다. 이탈리아는 조직력 대신에 개인의 창의력으로 해내는 것 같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독일에 이어 유럽의 제2 공업국가가 된 이유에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탈리아에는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농사지을 땅도 넓은데 이 땅이 석회질 성분으로 인해 옥토입니다. 여름에 장마와 태풍이 없기 때문에 작물이 한국과는 비교할 수 없이 잘 자랍니다. 겨울에도 일부 알프스 지역을 제외하고는 아주 춥지는 않기 때문에 비닐하우스도 굳이 한국처럼 비싼 석유를 써가며 난방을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와서 무가온 비닐하우스라는 것을 처음 듣고 놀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단 한 가지 단점을 들자면 이탈리아는 국토 전체가 지진대에 있기 때문에 화산 폭발이나 지진이 자주 있는 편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곳이 남부에 있는 광활한 농장이 아닌 밀라노 수도권, 그것도 지하철이 멀지 않은 곳이라는 점 다시 알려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곳도 충분히 넓은데 시칠리아 같은 곳에 있는 농장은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크겠지요. 한국 사람이 보기에는 굉장히 부러운 나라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